지금 강남 아파트의 프리미엄 이 가격은 기본적으로 입지가 좋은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위치에 있는 희소성이었는데 이 희소성이 지금 너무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재건축을 통해서 숫자가 공급이 늘어났고요. 또 강남이 아니더라도 여기저기 수도권 주요 입지에 최고단지라고 하는 아파트들이 즐비해졌습니다. 희소성의 재화가 많아졌다라는 것은 희소의 가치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강남 도곡동의 어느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어떤 모녀분들이 저를 알아보시고 제게 하는 말이 제 영상을 매일 보는 것은 물론이고 메모를 하면서 책자를 만들어가면서 본다라고 했습니다. 보통 유튜브 영상은 휘발성 정보가 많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영상 컨텐츠라서 그냥 보기만 하는 것이 아주 일반적인데 이분들은 수업 듣듯이 적어가며 본다라고 해서 제가 깜짝 놀랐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자산 증식에 반드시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정부의 627 대출 규제 이후에 서울 아파트 거래가 급격하게 위축되고 또 조건부 전세대출도 막아놓으면서 전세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졌다라는 것이 지금 부동산 시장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강남권을 중심으로 고가 아파트 단지들은 가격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신고가 경신거래들이 연이어 나오면서 아니 대출 규제를 해놓으면 아파트값이 내려간다고 하더니 왜 안 내려가냐 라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고 임팩트 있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재건축의 대표 단지죠. 여기 14차 전용면적 84제곱미터형이 지난 7월 4일에 65억 원에 거래가 됐는데 지난 2월에 거래됐을 땐 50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1월에는 46억에 거래됐으니까 6개월 만에 19억이나 올라서 거래가 된 겁니다. 너무 많이 뛰어서 거래가 됐죠. 627 대출 규제 이후에도 계속 올랐다는 증거입니다. 서초구 반포동의 래미안원베일리 전용면적 116제곱미터 46평의 경우는 7월 19일에 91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난 1월 달에는 69억, 67억에 거래가 됐으니까 6개월 만에 22억이 올라서 한 33% 넘게 올랐습니다. 저는 이걸 단순하게 표현해서 미쳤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건 정말 미친 가격인 건 분명합니다. 물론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미친 가격이 아닐 수가 있겠죠. 그들은 이보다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다고 믿고 또 팔지 않아도 그냥 평생 보유하는 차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미친 가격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일부 아파트 단지에서는 최고가를 넘는 신고가 경신거래들이 나오니까 대다수 사람들이 이게 뭐지? 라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 다른 나라 세상인가 하는 자괴감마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여러분도 좀 혼란스럽죠. 대출 규제 이후 서울에서 신고가 거래된 아파트들이 8월 3일 기준 총 513건 정도가 있는데 513건 중에 송파구가 106건, 강남구가 99건, 양천구가 49건, 그리고 서초구가 37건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건축 붐이 일고 있는 목동 지역의 신고가 거래를 빼면 80% 이상이 강남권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거래량은 대폭 줄어들었는데 대출 규제 이후 7월부터 8월 4일까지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 이 아파트 거래량은 600건 정도가 됩니다. 대출 규제 이전 6월 한 달간 거래량이 1,546건 정도였으니까 6월과 비교하면 62% 정도 대폭 줄어든 거래량입니다. 그런데 신고가는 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강남 3구와 똑같이 오르려고 폼을 잡았던 마포, 성동구 이 지역의 경우 거래량이 4,375건에서 690건으로 대폭 84% 정도 급감했습니다. 이렇게 거래 자체는 크게 위축이 되었지만 강남권에서만 신고가 거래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 현상을 논리적으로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재화는 쌀수록 잘 팔리고 또 반대로 어떤 재화는 비쌀수록 잘 팔립니다. 재화가 비쌀수록 더 잘 팔리는 현상, 이걸 경제학에서는 아주 흥미롭게 보고 있습니다. 비싸면 비쌀수록 더 잘 팔리는 현상을 베블런 효과라고 부릅니다. 보통의 경우는 재화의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줄죠. 가격이 내리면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 이유는 소비자는 같은 품질이라고 하면 더 저렴한 것을 선호하기 때문인데, 그런데 배불린 재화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사람들은 비싼 가격만큼이나 더 가치 있는 것이라고 인식하면서 오히려 구매 욕구가 증가하죠. 아파트 가격도 오를 때 거래량이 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가격이 낮으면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해서 수요가 감소하죠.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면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즉, 가격이 품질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또 그 가격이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사람들이 명품 가방을 소유하고 비싼 옷을 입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심리적으로 나는 이 정도 비싼 걸 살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신분 과시 욕구가 발동하게 되는데, 이런 소비를 바로 과시적 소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과시적 소비를 하게 되는 재화의 특징은 희소성이 있습니다. 가격이 비싸면 공급을 제한하게 되고, 공급을 제한하게 되니까 공급이 유한하죠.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유 자체가 희귀한 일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 서울 강남 아파트가 신고가를 경신하게 만드는 요인인데요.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은 정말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중요하니까요. 중요한 것은 뭐냐? 지금 강남 아파트의 프리미엄 이 가격은 기본적으로 입지가 좋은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위치에 있는 희소성이었는데 이 희소성이 지금 너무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재건축을 통해서 숫자가 공급이 늘어났고요. 또 강남이 아니더라도 여기저기 수도권 주요 입지에 최고단지라고 하는 아파트들이 즐비해졌습니다. 희소성의 재화가 많아졌다라는 것은 희소의 가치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거죠. 진짜 부자들의 특징 중에 명품 옷을 입었을 때 주변에 입은 사람이 별로 없어야 이게 가치가 있다라고 느끼는데 너도 나도 입고 있으면 이건 명품이 아니다 라고 그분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품마다 다들 고가 경쟁을 하지 실상은 제대로 된 명품의 가치인 그 희소성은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몽클레어 패딩 사건 아시죠? 그게 바로 이것의 예시입니다. 몽클레어 패딩을 진짜 부자들은 이제 안 입기 시작했습니다. 골프웨어를 보더라도 너무 비싼 가격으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가격만 비싸졌지 골퍼들에게 변별력도 떨어져서 이제는 그 희소성이 사라져서 인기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베블런 효과의 상징인 재화가 바로 에르메스 아니겠습니까? 에르메스 버킨백은 가격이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예약 대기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줄 서기 위해서 순번을 빨리 받기 위해서 막 다들 난리가 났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가격이 오를수록 귀한 물건이라는 인식이 강해져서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난다 이거죠. 그리고 롤렉스 시계를 보면 데이토나, 서브마리너, 데이데이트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신제품 가격을 인상한 후에도 중고 서브마리너가 오히려 가격이 더 높아져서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사는 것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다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바로 이렇게 강남 아파트를 거주용이 아니라 투자로 보는 시각이 생긴 겁니다. 마포구 쪽의 아파트는 주거의 편리성을 가진 아파트라면 강남구 아파트는 상업용 부동산처럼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인식이 똘똘한 한 채의 파급 효과가 된 것입니다. 자, 강남 아파트 더 이상 주거의 편리성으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돈의 가치가 하락할 때 재화의 가격이 오르는 인플레이션 헤지용이나 또 아니면 월세로 놓으면 같은 값의 건물보다 더 좋은 효과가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게 변한 겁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최고가를 뚫고 신고가를 계속 쓰는 거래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베블런 이펙트, 서울 강남권, 한남동, 용산 일대 펜트하우스나 최고가 단독주택이 대표 사례죠. 가격이 높아져서 더 사고 싶은 수요가 더 늘어나는 일반적인 재화의 시장과 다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을 학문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비싼 재화는 첫 번째, 사회적 지위, 과시 욕구가 있습니다. 예전에 너 어디 사니? 라고 물으면 이렇게 헤어질 때 교통편이 어떻게 될까 생각해서 물어보는 질문이었다면 이제는 사회적 계급으로 인식이 돼서 이런 질문을 잘 안 하게 됩니다. 어디에 산다라는 것만으로도 사회적 신분 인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 요즘 신뢰되는 질문이죠. 두 번째, 희소성입니다. 주요 입지의 용적률을 풀어주고 더 많이 짓고 공급을 한다고 해도 전체적으로 보자면 희소성이라는 게 생기는 거죠. 단 제가 앞서 말씀드린 똘똘한 한 채의 그 희소성, 그런 아파트들이 지금 너무 많이 생기고 있다. 그러므로 가격만 비싸졌지 희소성의 가치가 있는 것은 별로 없고, 그래서 어떤 재건축 단지는 가격이 오르고 또 어떤 재건축 단지는 사업이 진행조차 어렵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초고가의 아파트는 투자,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변했습니다. 부자들 사이에서 고급 부동산은요, 현금성 자산 또는 금처럼 취급되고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사업이 불안정할수록 반대로 초고가 부동산이 부의 저장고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결론은 비쌀수록 잘 팔리는 이유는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들의 허영심이 아니라 부자 사회에서 가격이 곧 신분이고 신뢰고 안정성의 신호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겁니다. 우리나라 초고가 부동산 시장은 희귀성, 또 브랜드 가치 때문에 일반 시장과는 사이클이 좀 다르게 움직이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휘몰리면 우리 중산층, 서민층의 삶은 더 힘들어집니다. 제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언제일지 모르지만 곧 버블이 터지는 시간이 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드렸었는데 1997년 IMF 구제금융 받을 때 큰 위기가 왔을 때 폭락이 있었죠. 2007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역시 큰 폭으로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제 다시 가계대출발 위기가 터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5년 후부터 15년 사이 인구 구조의 급격한 변화, 또 경제 성장의 둔화, 또 여기에 정부의 수입과 지출이 맞지 않은, 그래서 세제, 규제가 강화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리, 환율 이런 문제로 자산 가격에 충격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가고 있다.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초고가라고 하더라도 유동성과 가격 유지에 어려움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초고가라고 하더라도 인구 감소와 경제 성장의 둔화는 못 이긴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강남권의 수요는 넘쳐나기 때문에 강남은 안 떨어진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무식한 얘기입니다. 인구가 줄면 부자들은 돈을 어디서 법니까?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중산층이 무너지면 이 부자들은 그 자산을 불려줄 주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부자들이 그 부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롯데가 껌을 팔아서 재벌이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인구가 줄면 그 껌은 누가 씹습니까? 하긴 뭐 요즘은 사람 껌보다 개껌이 비싸니까 개가 씹어주긴 하겠지만 개가 반도체를 만들어 수출을 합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인구가 줄어드는 인구 구조적 문제는 찐 부자들에게도 엄청난 리스크로 작용하기 때문에 지금 초고가 경신의 희소성 있는 단지들이라고 하더라도 단기 급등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봅니다. 단기적으로 보자면 한남동, 강남, 용산 이 지역은 여전히 베블런 효과가 강하게 작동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가격을 유지하거나 또는 어떤 아파트 단지는 더 많이 올라서 신고가 경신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포, 성동, 동작, 강동 이 지역은 단기적으로 크게 오르거나 또 크게 하락하지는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보자면 역사적 고점이 지금부터 5년 후 안쪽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봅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이 단기의 기간이 문제인데요. 보통은 1, 2, 3년을 단기라고 얘기를 하지만 앞으로 저는 10년을 단기라고 봅니다. 일반적인 단기는 2, 3년이겠지만 거대한 물줄기 속의 단기는 10년이 단기인 거죠. 초고가 말고 다른 여타의 주택들 역시 지금 중저가의 아파트 중에 도심과 거리가 먼 곳의 아파트, 특히 신규 아파트는 집값이 아예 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금리가 내려가는 속도를 여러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다시 부동산 시장이 들썩일 수가 있고 또 그럼 규제가 더 강해지겠죠. 돈의 가치는 자꾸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주 많이 이상한 부동산 시장인 것은 분명합니다. 부동산은 그냥 평당 가격이 얼마냐, 얼마나 올렸냐 내렸냐 이게 아니라 복잡한 경제구조와 심리가 작용하는 재화이기 때문에 잘 다뤄야 됩니다. 초고가 아파트들이 비이성적으로 오르지 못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규제일까요? 세금일까요? 아닙니다. 정부가 사람들에게 사업을 하게 도와줘야 됩니다. 사업을 해서 나는 큰 돈을 벌 수 있다. 사업을 해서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다 라고 꿈을 심어줘야 아파트 투자에서 눈을 뗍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아파트에 올인해서 아파트 가격이 뛰는 것을 쳐다보면서 나는 얼마의 부자가 됐네 라고 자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이해하시면 숫자만 보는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표영호TV를 보시는 여러분 중에 구독 설정하시고 매일 뉴스 보듯이 보시는 여러분은 자산을 늘려서 부자가 되시고요. 반대로 영상은 매번 보시면서 구독 설정을 하지 않고 낼름 다른 영상 보러 가시는 분들은 하는 사이에 자산이 줄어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남들보다 영상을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627 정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 과연 어디로 갈까요? 지금 사야 하는 부동산과 또 절대 사면 안 되는 부동산. 요즘 부동산계에서 저와 함께 바른말 하시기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바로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장이신데 이분을 모시고 여러분께 무료 강연을 해드리겠습니다. 8월 16일 토요일 오전 오후 두 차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아래 댓글로 신청하시면 50명을 선정해서 초대드리겠습니다. 신청하시기 바랍니다.